나오셔서 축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 사탄이 방해가 많았습니다. 시간이 이상하게 착각해가지고 안경을 닦지 못하고 안경 걸레를 갖고 지하철에서 닦았습니다. 넥타이를 들고 뛰어가지고 서울역 화장실 대형 거울 앞에서 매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우리 굉장히 임창, 임찬양 목사님, 박현수 목사님이 이 기도원을 깨끗이 하고 장판 새로 깔고 뭐 이렇게 노력했습니다. 우리 박현숙 목사님은 찬양도 잘하시고 또 통성기도도 아주 잘하십니다. 젊고 건강하고 좀 아, 누구에게는 아까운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 전국구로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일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하지도 않는데 좋습니다. 예, 하나님은 자신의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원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가장 절 필요하는 게 뭘까 해가지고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이제 한국 교회가 쇠퇴일로 속에서 기도원 문 닫고 교회 문 닫고 그러는데 정말 해결책 하나는 성령 충만해지는 겁니다. 네. 어, 오순절에서는 이것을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 장로교에서는 이걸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하고 성령에 이끄시는 대로 가게 되면은 성령께서 실패하시는 분입니까? 근데 우리가 어지간하게 성령 충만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성령 충만은 어디서 나오느냐? 그거는 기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요새 평신도도 세 시간 돌파 기도하는데 능력 있는 교회, 능력 있는 목회자, 능력 있는 기도원이 되면은, 되려고 하면은 최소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기도해야 됩니다. 무슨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느냐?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게 아니다 하지만은 기도를 그렇게 해보니까 달라집니다. 그것을 여기다 야전 침대에 펴고 일 년 동안만 하십시오. 그러면은 앞으로 십몇 년의 능력 있는 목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자꾸 옆에 오라고 해도 예수님이 좋다고 성령님이 좋다고 여기 있어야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 분명하게 어지간한 기도, 어지간한 믿음, 어지간한 거 갖고는 안 되는 시대입니다. 완전 거기서 광적으로 미쳐버려야 됩니다. 내 미쳐버리겠다. 두 번째는 삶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정직하고 진실한 삶, 하나님 앞에. 그 다음에는 faith in action, 행함이 행, 행동으로 하는 믿음, 행동으로 행함으로 증명될 수 있고 증정되는 증거되는 믿음, 요 세 가지 조건을 갖고 일 년 동안 열심히 기도, 기도해 보세요. 제가 일 년을 그렇게 해봤더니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이 바로 바로 나타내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만히 있어도 성령께서 제일 적임자를 찾아가지고 사람들이 몰려들게 일로 보냅니다. 은사가 나타납니다. 능력이 나타납니다. 거기다 아주 경험 많은 임찬양 목사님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멘. 은혜스럽고 영역 있는 축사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세계 강산 한국 가서 큰일 감당하시는 우리 대표 총회장님 강영준 목사님 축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뭐 오만 교회, 뭐 칠만 교회종, 또 천이백만 뭐 그리스도인들이 있다고, 예, 통계적으로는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이 시대에 코로나 이후에 기도원이 점점, 어, 활성화되지 않고, 어, 자꾸 내리막을 걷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남이 안 되니까 나도 안 된다, 이, 이런, 예, 단어는 쓰면 안 됩니다. 성령의 역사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기백이 살아나야 돼요. 예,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예, 처검은 삼천리. 아멘. 예, 꼭 하나님이 이 시대에 영적인 갈멜산 부자 열매 교회가 열매 기도원이 이곳에 꼭 세워져야 하는 하나님의 뜻이, 섭리가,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을 세워주셨습니다. 아멘. 우리 증경총회장님 여교육자님으로 본이 되고 한국 강산에 하나님이 한 시대에 크게 쓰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 기도원은 예, 정말 눌리고 상처받고 병들고 실패하고 낭망하고 귀신에 포로된 자들이 기억기억 찾아와요. 그러면 진짜 그 영혼들을 붙들고 어, 정말 예, 복음을 심어주고 예, 한 영혼 한 영혼을 케어하고 아비 같은 마음, 부모 같은 마음, 아멘. 아멘. 퍼주는 기도원이 되면 이거는 일 년 안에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퍼지는 기도원이 돼야 돼요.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밥도 맛있게 해줘야 되고 친절하게 차운행도 해줘야 되고 한 사람 저 대전역에서 전화 오면은요 쏜살같이 달려가야 돼요. 그 사람이 주인공이라니까요. 제가 삼각산에 그 밀알기도원에서 있을 때요, 야, 잠바 허스름한 잠바를 입고 이 아저씨가요 돈 많게 안 보였어요. 참 저거 저하는 아저씨가 무슨 헌금하겠냐 했는데, 와, 그분이 평화시장에 상가가 열, 열다섯 개 있어요. 아멘도 안 하고 상가 열다섯 개 사장이었다. 야, 그때 우리 다른 임직원들은 좀 쌉쌀맞게 했어요. 철이 없어가지고. 오면은 무조건 고개를 구십 도, 팔십 도, 백팔십 도로 숙여야 돼요. 교회든 기도원이든. 아멘. 원장님 아멘 해야지. 아멘. 네. 한번 살려봐야지. 아멘. 그러면요 저 여수에서도 오고 저 전라도 목포에서도 오고, 아멘. 저 충청도에서도 오고, 여기 충청도지만은 저 강원도에서도 오고 태백에서도 오고 영월에서도 오고 저 거제에서도 와요. 아멘. 안 된다는 것은 다 지워버리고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완전히 밀알돼야 된다. 정말 예수님 심정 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넣어주고 그분의 심정이 내 심정이라 생각하고 밤새도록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 그분 회복되면 그분이 성공자 됩니다. 헌금하지 말라고 해도 갖고 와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목회하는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도원 사역하는 게 아니에요. 본질을 주면 하나님이 이곳에 일 년 안에 크게 부흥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는 십자가의 역사입니다. 십자가에서는 회개의 역사요, 부활의 역사요, 회복의 역사요, 치유의 역사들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이는 병만 병이 아니잖아요. 심령이 우울한 병, 귀신에게 잡혀있는 병, 잠을 못 자는 병, 다 이곳에 오면 고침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원장님 참 연단 훈련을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참 언제 봐도 항상 얼굴이 밝으시고 그러면 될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회자나 기도원 원장님이 찡그리면 안 되죠. 네? 주머니에 돈이 없어도 많이 있는 것처럼 허세를 부리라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우리는 부유한 자입니다. 아버지가 만왕의 왕이십니다. 아멘.
줄 수 있는 복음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일 년 안에 우리 열매기도원이 우리 합동연합총회의 자랑이 되고, 아멘. 한국 교회의 자랑이 되고, 뭔가 죽을 자 살려내고, 아멘. 실패한 자 성공자 만들어내고, 아멘. 놀라운 기적의 역사, 간증의 역사, 풀리는 역사. 야, 대전 열매기도원에 가자. 할렐루야. 강남에서 그냥 세단 타고 이쪽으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고 축사를 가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스러운 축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총회장님 임수연 목사님 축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